쥐띠분들은 을사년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는 해요. 좋은 기운이 들어와서 내 몸을 감싸고 그게 또 귀인의 기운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금전적으로 조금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은 이제 금전운이 확 올라간다는 기보다는 일단 나가는 게 없으면 모여지는 거니까 그런 거에 너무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지금 현세 잘 사시면 그 다음에 또 좋은 운들이 들어오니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호암의 수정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2025년 을사년 하반기에 우리 쥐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하반기 쥐띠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도 신점과 또 영점으로만 점사를 보시잖아요.
네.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 쥐띠분들 우선 떠올리시면은 어떠한 것들이 먼저 생각이 나실까요?
순간순간에 그런 이제 판단력도 좋고요. 그리고 또 뭐니 뭐니 해도 쥐띠분들은 이 이제 잔머리 <laughs> 잘 이렇게 굴리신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막힘이 있다거나 이럴 때 잘 극복을 하세요. 뭐가 되든 간에 잘 극복을 하시고, 그리고 눈치가 되게 빨라요. 눈치도 빠르신 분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이제 그런 좋은 성격들, 좋은 성향들, 그런 기운들로 인해서 이제 여러 가지 사회생활이라든가 이럴 때 큰 무리는 없어 보인다. 이렇게 보여지기는 해요. 네.
그럼 쥐띠분들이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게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 사이에서 되게 잘 지내시는 분들도 많고 이런 분들이 좀 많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반대로 이런 인간관계 속에서 상처를 받는다면 어떤 상황 속에서 많이 상처를 받으시나요?
그러니까는 나는 진심을 다했는데 그 상대방이 그 진심을 못 알아줄 때가 좀 많죠.
음.
그리고 원래 이제 인간사가 그래요. 내가 진심을 다해주는데 그거를 이제 저 사람도 내 진심을 알아주겠거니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 그냥 그런 마음을 못 알아준다거나 아니면 내가 열성을 다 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돌아오는 건, 상대방이 돌아오는 건 좀 미흡하다거나 이럴 때 받는 그런 상처들은 좀 있을 수는 있겠죠. 그리고 쉽게 사람을 믿지 마세요. 여기 또 한 번 믿으면 또 이게 싹 마음을 다 주는 그런 또 성향도 있고, 그래서 그냥 어느 정도 적당하게 이제 선을 딱 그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그거는 이제 나만의 보호법.
음.
네, 상처를 좀 덜 받기 위한.
음.
네, 그렇게 보여지죠.
음. 그럼 쥐띠분들이 그래도 다른 띠에 비해서 태어날 때부터 지니고 태어난 복들이 있다면은 쥐띠분들은 좀 어떤 복들이 좀 있을까요?
쥐띠분들이요. 어쨌든 저는 신점이니까 조상운이 있어요.
음.
제가 여태껏 쭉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음.
조상복을 이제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물론 그것들이 이제 그 기운들이 이제 종교가 다 틀릴 수는 있잖아요.
음.
종교가 다 틀린다 한다 하더라도 그분들이 조상님들이 계셔야지만 내가 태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분들이 나를 이제 지켜주시는 그런 기운들, 어떤 그런 귀인의 기운들은 가지고도 태어나셨더라고요, 보니까.
음.
그래서 큰 풍파를 겪지는 않아요. 어떤 큰 풍파가 온다 하더라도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이분들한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받았을 때 내가 어떤 큰 어떤 장애물이라든가 이런 게 딱 들어왔을 때 이제 순간순간 쳐주는 그런 이제 어떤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런 것들이 좀 빨라요. 예지력도 좀 좋은 편이고 이런 그런 둔한 사주는 아니에요.
음. 음.
예민하면서 생각도 많고 그리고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상황을 잘 판단하는 그런 띠가 또 쥐띠예요.
음. 아.
예, 좋은 띠죠. 예.
그럼 반대로 우리 쥐띠분들의 약점이라든지 혹은 쥐띠분들은 이런 상황 속에서 많이 힘들어하신다 하는 공통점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쭉 보니까 그래요. 사람한테 참 많이 좀 힘들기는 해요.
음.
예, 많이 힘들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정성을 뭐 사람들한테 다 정성을 쏟고 내 모든 그런 사랑과 애정과 모든 열정을 다 쏟는다 한다 하더라도 그게 쉬운 거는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걸로 인해서 이제 상처를 많이 받고 그리고 이 믿음을 준다 한다 하더라도 이 나는 이제 정말 저 사람을 신뢰를 했어. 근데 그 사람이 날 그 내가 신뢰한 만큼 지극히 신뢰를 못할 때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상처를 받는 것 같아요. 좀 보면은. 내 일 업무적인 거에서도 나는 진짜 정말 열심히 일을 하거든요.
음.
그리고 이런 거에 대한 내 업무에 대한 이제 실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난 정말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남들이 딱 받아들이기에 미흡한 게 자꾸 보일 때.
음.
그러니까 자기 딴에는 100까지 끌어올린 거예요.
음.
근데 남들이 봤을 때 너 이게 제대로 한 거야? 이게 내가 보기엔 50밖에 안 돼. 이렇게 자기 자신 인정을 받지 못할 때 크게 상처를 받아요.
음. 음.
그러니까는 그런 거를 뭐 굳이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기는 하지만 본인 스스로한테 본인을 인정하고 본인이 이제 좀 자신감을 갖고 생활하는 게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왜냐면 누구한테 인정받기 위해서 이게 내 일을 하는 거는 아니에요. 물론 이 사회가 그렇기는 하지만 일단은 본인 자존감이 떨어지면은 그 주변 것도 여파로 이제 같이 이게 좀 많이 힘들어하는 그런 면들이 좀 많단 말이에요. 쥐띠분들. 그런데 그런 것들을 다 정리를 하고 나서 내 자신에 대해서 이제 자존감이라든가 자신감이라든가 이런 걸 잃지 않으면 누가 뭐라 하든 나는 거기에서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이제 어느 정도 성과를 내고 내가 원하는 그 궤도에 충분히 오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우, 좋은 말씀이십니다.
네.
그럼 우리 쥐띠분들 이제 하반기에 새로운 운기가 들어오는데요. 일단 현 시점에서 우리 지금 쥐띠분들 어떤 상황에 놓이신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실까요?
힘든 거를 좀 일단은 뭐 삼재는 지나갔고, 그죠? 삼재 지나면서 좀 마음도 많이 편안해지고 어느 정도 이제 마음이 좀 여유가 좀 생기지 않으셨을까 싶어요. 그 기운이 올해가 이제 을사년이잖아요.
음. 음.
을사년에는 나를 도와주는 그런 귀인의 그 기운도 나타나요. 예, 을사년에 귀인의 기운도 나타남으로 인해서 뭐 귀인이라 해가지고 꼭 나를 도와준다 이거는 아니지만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누군가를 만나서 진짜 허심탄회하게 내 속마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친구나 지인 뭐 그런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는 거고, 기존에 있던 사람들도 그런 그 기운이 바뀌면 나한테 좀 따뜻하게 다가와요.
음. 음. 음.
예, 이게 따뜻하게 다가오기 때문에 일단 마음이 편안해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음.
네.
이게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게 되게 쉬운 것 같지만 또 되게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힘들죠. 지금 경기도 어렵고 힘든 상황이지만 일단은 편안해야 뭐든지 업무적인 능률이 올린단 말이에요.
음. 음.
네, 그런 것들이 올해는 차곡차곡 이제 하반기, 뭐 하반기라고 크게 딱 꼬집지는 못하겠지만 올 초 상반기부터 쭉 괜찮은 기운이에요.
음.
네, 나를 감싸는 기운이 좀 따뜻한 봄바람 같이 살랑살랑 따뜻한 바람이 나를 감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음.
이제 예, 미혼인 분들은 이제 연인을 만날 수 있는 나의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좋은 기운이기도 하고.
어. 음.
예.
그럼 그 귀인이라는 게 일적인 부분에서 들어올 수도 있는 거지만 방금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 옆에 좋은 인연으로도 들어올 수 있다.
그렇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어.
이게 기운이 바뀌면 사람의 그 마음가짐이라든가 생각이라든가 나를 바라보는 상대방의 눈들도 바뀌어져요.
어. 음. 음.
그러니까는 내가 기운이 좋아지고 내가 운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거는 상대방들도 그걸 느낀단 말이에요.
음. 음.
너 얼굴 폈네? 이런 것들. 일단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얼굴이잖아요.
음.
얼굴에서부터 이제 활기가 돌죠. 네.
음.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좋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 우리 쥐띠분들도 이런 귀인도 너무 좋지만 반대로 지금 현재 아무래도 경기가 안 좋아서 금전 때문에 또 돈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음. 음. 아주.
하반기 금전의 기운에서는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이게 제일 어렵죠.
음.
어떻게 보면은 정말 뭐니 뭐니 해도 먹고 살아야 되는 건 머니가 필요한데 뭐가 되든 간에 이제 열심히 산다고 해가지고 이게 돈이 그냥 뭐 탁 붙고 그러는 거는 좀 아니잖아요. 그냥 직장 생활을 그냥 잘리지 않게 이제 이 회사에서 내가 끝까지 몸담고 잘 갈 수 있는지 이게 제일 급선무인데, 근데 큰 탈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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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전적으로 뭔가 힘들거나 고통을 받는 그런 운때는 올해는 없어요.
음.
예, 하반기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런 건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오히려 누군가한테 또 금전적으로 이제 빌려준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죠.
음.
이제 손재수보다는 들어오는 그런 돈, 네, 그런 것들이 더 높고 더 좋고, 그리고 내가 이제 열심히 번 것들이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차곡차곡 내 통장에 쌓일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음.
하반기에 투자를 해도 그닥 나쁘진 않은데 경기가 조금 너무 힘들다 보니까 지금 투자하기는 좀 무리기는 하죠.
음, 음,
그런데 일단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음,
예, 현금이든 뭐든 어디다 투자하기는 이제 정세가 어지럽다 보니까 그거는 좀 무리고 일단은 그냥 가지고 계시는 게 제일 좋다. 그 대신 어떤 손재수가 있어가지고 돈이 막 펑펑 나가고 이런 건 아니다.
음, 음, 좋습니다.
우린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아, 그러면 선생님 반대로 하반기에 우리 쥐띠분들이 좀 예방하자는 차원에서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한다면 좀 어떤 걸 좀 조심하는 게 좋을까요?
네. 제일 먼저 이제 제가 떠오르는 거는 뭐냐면 이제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투자는 금물.
음, 음, 음,
지금은 그래요. 예, 전에 이제 경기가 좋고 그러면 뭐 부동산도 투자를 하세요, 뭘 투자를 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위태위태 조금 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올해는 투자하는 거는 조금 이제 접어두시고 일단은 지키고 있는 게 제일 우선 낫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동수도 보이긴 해요. 쥐띠들이 이동한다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을사년에는 이동하는 것도 보이기는 하는데 그 이동하는 것도 이제 잘 판단을 해서 하셔서 이동하는 게 좋다. 왜냐면은 이 이동수가 들어왔다 한다 하더라도 이게 내가 무리를 해서 뭐 이제 주택 구입이라든가 아니면은 뭔가 이제 부동산 쪽으로 뭔가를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사무실이라든가 뭔가 이동을 한다 하더라도 무리가 된다 아니면은 내가 여기서 뭐 대출을 받아서 뭐 어디를 또 넓혀야 된다 이런 거는 좀 조심하셔야 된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예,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탈 없이 무리 없이 예, 잔잔하게 잘 흘러가지 않을까 싶네요.
음. 아유, 좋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 우리 쥐띠분들 힘내시라고 하반기에 좋은 것들 또 한 번 더 일러주시면서 정리 한번 해주시면서 마지막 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쥐띠분들은 을사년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는 해요. 좋은 기운이 들어와서 내 몸을 감싸고 그게 또 귀인의 기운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금전적으로 조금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은 이제 금전운이 뭐 제가 확 올라간다는 라기보다는 일단 나가는 게 없으면 모여지는 거니까 그런 거에 너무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지금 현세 잘 사시면 그 다음에 또 좋은 운들이 들어오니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